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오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보게 하신 말씀을 통하여서 사모하는 우리 각자 각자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레마의 음성 메시지를 들려주시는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또 그렇게 말씀하실 때 우리의 인간적인 마음과 심령으로는 받아들이기 어렵고 두렵고 또 무서운 말씀이 있을 수도 있지만 믿음으로 순종하겠다는 결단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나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런 자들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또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누리는 자리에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자신을 쳐서 말씀에 자신을 복종시키는 그 모습이 이 세상의 상식, 생각, 방법과 다른 방향이라 할지라도 정말 참 진리의 길, 생명의 길임을 기억하며 오늘 그 길로 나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은 이제 마태복음 오 장 삼십삼 절부터 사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게 되는데, 맹세의 새로운 기준에 대하여서 말씀하시고 또 원수를 사랑하는 것에 대하여서 말씀하실 텐데, 우리 잘 듣고 자기를 부인하고 그대로 따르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첫 말씀 삼십삼 절에서 헛 맹세를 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헛 맹세의 그 말의 뜻은 사람들이 자신을 과시하거나 또 자신의 거짓을 숨기기 위하여서 진실에 거짓을, 거짓을 조금 보태어서 맹세를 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그것을 헛 맹세, 진실이 아닌 맹세라고 그렇게 말하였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런 맹세를 그 하지 말라고 하고 계시고, 더 나아가서 삼십사 절에서는 도무지 맹세를 하지 말라, 맹세 자체를 아예 하지 말라 하고 계십니다. 아예 어떤 맹세도 하지 말라는 명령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특별히 삼십사 절에서 맹세를 하게 될 때 하늘로도 하지 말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어린아이들이 서로 친구들과 이렇게 그 놀 때에 자신의 말을 믿어주지 않을 때, 아 진짜 내 모든 거 다 걸고, 너 뭐 내 전재산 뭐 오백 원밖에 없는데 오백 원 다 걸고, 또 교회에 다니는 그런 친구들은 진짜 결백함을 증명할 때, 아 진짜 하나님 걸고 이렇게 하는 친구들, 아이들이 있고, 제가 그랬었는데, 네, 오늘 본문에서 맹세하지 말되 하나님의 이름을 그 망령되이 일컫게 되는 하나님을 두고 맹세하는 일 또한 절대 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하고 계십니다.
또 삼십오 절 삼십육 절에서는 땅으로도 또 예루살렘으로도 내 머리로도 맹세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렇게 하늘, 땅, 예루살렘, 내 머리 이렇게 차례로 나열하면서 말하는 이런 표현법의, 표현법을 사용하신 그런 이유는 어떠한 대상이라도 맹세의 도구로 삼아서는 안 된다, 맹세를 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강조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근본적인 이유는 사람의 맹세는 절대적으로 불완전하기 때문임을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었습니다. 당시에 유대인들이 하나님 앞에서 맹세를 지킨다는 구실, 그 구실로 진실 위에 거짓을, 거짓을 조금 보태면서 악을 행하는 모습들이 좀 만연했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두고 맹세한다고 하면서 거짓을 조금씩 넣어서 자신의 이익을 그 보려고 했지만 결국에 그, 그 모습은 악의 자신의 모습을 빼앗기는, 악에게 조금씩 틈을 주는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그런, 그런 모습을 보시고 맹세를 아예 차단해버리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보는 것입니다. 옳으면 옳고 아니면 아닌 것이지 진실을 이야기하기를 꺼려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빌려서 거짓을 더한 맹세를 하는 것, 그것은 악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옳다, 아니다를 정확히 말할 수 없는 것, 진실을 정확하게 말할 수 없는 맹세는 악으로부터 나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잘못된 맹세로 악을 행했던 모습, 그리고 성전으로 맹세하면 그 맹세 진실성, 그 진실성을 떠나서 그 맹세는 효력이 있었다고 믿었던 유대인의 그런 모습에 잘못된 근원을 지적하시면서 악에게 우리 자신을 내어주지 말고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우리를 드리기를 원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잘못된 맹세로 악에게 자신을 내어주는 그런 모습도 있었지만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의 맹세 자체를 차단하시는 근본적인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맹세하는 자들은 그 내, 내가 삼십육 절에서 내가 한 터럭, 그 털들의 한 털이라도 희고 검게 할 수 없고 또 하나님의 섭리하심이 어떻게 임할지 모르는데 마치 하나님의 이름, 성전의 이름만 빌려서 자기 마음대로 행할 수 있, 있, 있다는 듯 자기가 주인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그런 맹세를 했기 때문에 맹세 자체를 차단하신 것입니다. 자신, 자신의 생각, 거짓된 진리에 근거한 맹세 자체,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에 반기를 드는 반역죄인 같은 모습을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맹세를 차단해 버리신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그 어떤 것도 맹세할 수 없는 자입니다.
만약 제가 여기서 지금 여러분께 이런 맹세를 한다고 칩시다. 이 새벽 예배 동안에 여러분이 마실 산소는 이 자리에서 충분할 것입니다. 맹세합니다. 이렇게 맹세를 한다면 이 말은 누가 들어도 당연한 말이고 그렇게 될 수 있는 말인 것 같고 너무나도 진실된 그런 말인 것 같은데, 이런 진실되고 당연하고 산소는 당연히 우리에게 있었으니까 그렇다고 한들 어, 산소가 있는 것, 그것을 저는 그 맹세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전능자 하나님께서 그냥 이 시간 이후 제가 맹세한 딱 이후부터 갑자기 산소를 없애시면 그 순간 제 맹세는 헛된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다만 하나님께 간구하며 그분의 말씀과 섭리, 그분께서 인도하시는 또 말씀하시는 그 모습에만 순종하는 삶으로 살아갈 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옳고 그름을 판단할 것이고 헛것이 될 맹세를 하기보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묵묵히 순종하며 걸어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올바른 신앙인의 모습을 가지는 것입니다. 한 치 앞도 모르는 우리 인간들이 맹세라는 것을 한다는 것, 그것은 참 어리석은 일이고 내 생각 내 판단으로 하는 그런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주인된 모습을 보이는 삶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근거로 악을 행하는 맹세, 그 하나님을 근거로 한다면서 결국에 내 생각대로 하는 악을 행하는 맹세, 그것은 죄의 종노릇하는 행위임을 기억하면서 내가 주인 되었던 모습을 보였던 그런 삶들, 습관들을 우리는 오늘 청산해야 할 것이고, 죄의 종노릇하며 우리의 영혼을 사단에게 빼앗기는 어리석은 모습이 있었다면 단호히 그런 것들 끊고 예수님께서 오늘 맹세 자체를 차단하신 것처럼 그런 것들이 있다면 모두 끊어버리고 하나님의 섭리와 인도하심에 우리는 순종하며 나아가는 자들 되어야 할 것입니다. 섣불리 우리는 맹세하지 말아야 할 것이고 헛된 것에 우리의 운명을 걸지도 말고 하나님만 믿으며 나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 삼십팔 절부터는 이제 새로운 예수님의 그 삶의 기준이 등장하는데, 바로 동해 보복법에 대한 내용에 대하여서 완전히 새로운 해석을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삼십팔 절의 동해보복법, 눈에는 눈, 이에는 이, 너무 당연한 그 유대인들의 그, 그 생활 태도, 습관이었는데 삼십구 절부터 예수님의 발언은 유대인들에게 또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참 충격적인 말씀입니다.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악을 행하고 비열한 자들인데 그들에게 어떠한 복수를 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마땅히 그리고 우리가 피해 보상을 받을 권리가 있는데도 그런 권리가 주어질 때에도 그것을 포기하고 그들을 용서해 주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오른편 뺨을 맞으면 왼편, 왼, 왼뺨도 맞고 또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겐 겉옷도 주고 또 오리를 가자고 하는 자에겐 십리를 가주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근데 이런 요구가 맨날 우리가 성경으로 보기 때문에 아, 조금 가벼워 보일 수 있지만 이 삼십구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의 내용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굉장히 엄청난 희생과 포기를 담고 있는 내용입니다. 오른뺨을 이렇게 맞게 되면은 그 같은 손으로 왼뺨을 맞으려면 손등으로 맞아야 됩니다. 근데 그 당시에 손등으로 맞는다는 것은 굉장한 모욕감을 주는 행위였으며 또 상식적으로 생각해 볼 때 이쪽보다 이쪽이 좀 더 아픕니다. 네. 그런 그 손, 그 오른뺨, 왼뺨을 모두 맞는 행위는 예, 그 복수보다도 또 고통과 모욕 그런 것보다도 그런 것 모두 견디고 참으면서 인내하면서 용서해 주라는 그런 마음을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는 것이고 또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 주는 행위, 이것은 당시에 속옷에 비하여서 겉옷이 굉장히 값비싼, 그러니까 속옷은 굉장히 저렴하고 보잘것없는 옷이었다고 합니다. 그에 반하여서 겉옷은 굉장히 그 값, 값비싼 그런 옷이었고 또 당시 일교차가 큰 그 팔레스타인 지방에서 몸을 가리는 용도 이외에 패션의 용도 이외에 밤에 이제 일교차가 클 때 그 겉옷을 덮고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물품 중에 하나였다고 하는데 겉옷까지 내어주라는 그런 말씀은 자기의 그 가장 소중한 그런 그 가장 비싼 그런 것, 옷, 그리고 또 자기의 생명까지도 아낌없이 내어주면서 무조건적인 희생, 사랑을 하라는 말씀이셨습니다. 생명까지도 아낌없이 내어주는 사랑에 대하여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또 오리를 가자고 하는 자에게 십리를 가주는 행위, 이것은 로마의 법에서는 다른 이들에게 짐을 지어주거나 다른 이가 어디를 함께 가자고 할 때 법적으로 오리만 가주면 되는 것이 최대한, 최대한의 거리였다고 합니다. 그렇게 로마 법으로 정해 놓았었는데 오리를 더 가주라는 것, 그것은 세상의 법, 상식적이고 또 어, 내가 할 수 있는, 아, 이 정도면 사랑했지, 라, 아, 이 정도면 내가 베풀었지 라고 생각하는 그런 생각에서 한 발짝 더 나아가서 세상이 줄 수 없는 사랑을 실천하고 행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이셨습니다. 당시 로마의 압제를 받으면서 동족을 압제하고 위협하는 세력들에게 증오심을 가지면서 유대인들은 자신의 동족은 잘 챙기, 챙겼지만 사랑했지만 원수, 압제하는 자들을 미워하라는 그런 말, 증오하라는 말, 그런 것이 너무나도 정당화되고 자연스러웠었는데 예수님께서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는 유대인들에게 어, 사, 그런 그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을 내면에 자연스럽게 깔려버린 어, 자기 사랑할 수 있는 사람만 사랑하고 나를 사랑하는 사람만 사랑하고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은 사랑하지 않는 악한 모습을 뒤집어 버리신 것이고, 하나님께서 진정 원하시는 이웃사랑의 기준, 그 기준이 무엇인지를 새롭게 제시하는 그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십사 절에 그 예수님의 그 말씀에 대한 새로운 기준이 아주 명확하게 나오는데 이 사십사 절의 말씀 우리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사 절 시작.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아멘. 네, 이러한 사랑을 베풀 수 있는 자는 나를 위하여 헛 맹세를 하고 자기가 주인 되어 책임질 수 없는 그런 맹세를 하며 또 사랑하는 사람만 사랑하는 악한 우리들, 원수된 우리들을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아가페 사랑이 우리에게, 자신에게 임하였다는 것을 확신하는 자들만이 이 사십사 절에 말씀하시는 이런 사랑을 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 한다면, 하나님을 믿는 이들이라 한다면 그저 그런 삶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에 이르러야 될 텐데, 성숙한 그 신앙의 단계에 이르러야 될 텐데, 그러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여 주셨다는 그 사랑을 우리가 깨닫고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사십오 절에서 하나님이 해와 비를 악인과 선, 선인 모두에게 주신다는 말씀을 그 하시는데, 그 말씀을 보면서 저는 로마서 오 장 팔 절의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악인이었던 죄인이었던 우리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는 원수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를 살리시고 영원한 승리를 주신 것이었습니다. 우리를 사랑하는 자, 또 사랑할 수 있는 자를 사랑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말씀에서 세리조차도 반드시 사랑하는, 사랑해주는 사람, 또 사랑할 수 있는 자는 사랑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당시 유대인들이 민족의 반역자로 불렸, 불렀던, 여겼던 죄인된 세리도 이 같은 사랑은 할 수 있는데, 사랑하는 사람만 사랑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그 사랑을 본받은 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편협한 사랑은 진정한 사람이, 사랑이 아님을 말씀하시면서 폭넓은 사랑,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을 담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완전히 하나님의 지배 가운데 있고 그분을, 그분께 복종한다면, 특히 하나님은 하나님이 그 하시는 원수까지 사랑하는, 우리에게 베푸셨던 그 사랑의 단계까지 이르길 원하시는 그 말씀이 오늘 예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보복하지 말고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또 다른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행하는 모습만이 이 땅에 하나님의 사랑을 가득 퍼뜨릴 수 있기 때문에 그 사랑이 퍼져나가길 원하셔서, 그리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길 원하셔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었습니다. 이 땅에 이미 만연해져 있는 세속적인, 이기적인, 자기가 주인되며 자기만을 사랑하고 사랑할 수 있, 있는 사람만을 사랑하는 모습들, 그 모습들을 반전시키셔서 하나님 나라에선 어떤 사랑이 행하여지는지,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어떤 모습이 행하여지는지를 이 땅에서 경험하게 하셔서 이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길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말씀에 깃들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을 우리가 그 행하여서 또 우리가 그 일을 감당하여서 그 일에 쓰임받기 원하시는 마음으로 우리에게 이 귀한 명령을 예수님께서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복수는 또 다른 복수만을 낳습니다. 끝없는 복수가 계속되고 그 복수는 죄를 향하여 달려갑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선을 낳습니다. 또 그 선함은 사자가 풀을 먹고 또 갓난아기가 독사의 구멍에 장난하여도 괜찮은, 손을 넣어도 괜찮은 참 평안과 기쁨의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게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사랑으로 행하는 것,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케 만드는 것, 그것은 우리가 행하는 것이지만 우리의 힘으로 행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복수를 해도 합법적인 상황에서 내 힘으로 복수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나, 사랑과 선행을 베푸는 것, 그것은 우리의 힘, 우리의 능력으로는 쉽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을 보고 미쳤다고 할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와 부활로 그 길을 닦아 놓으셨고 이미 다 이루어 놓으셨습니다. 우린 그 십자가의 사랑을 마음에 새기면서 예수님과 함께 살고 예수님과 함께 죽기로 결단하는 자가 되면 나는 안 되지만 성령께서 함께 하심으로 그 삶을, 사랑의 삶을, 또 하나님 나라의 확장의 삶을 가능케 하시는 역사를 누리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함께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아가면서 모욕감을 당하고 또 고통과 희생을 당할지라도 세상에서 손가락질 받고 박해를 받고 놀림 당하더라도 아, 너 왜 그렇게 손해당하면서 사냐고 그렇게 말할지라도 하, 나를 통하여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고 하나님의 나라로 변화되는 일에 쓰임 받는다면 우리 그 길 끝까지 걸어가겠다는 결단을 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내가 주인된 모습, 죄의 종노릇하던 삶의 모습들 모두 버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되는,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런 사역에 쓰임받게 된다면 새 성전에서의 부흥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나 말씀드렸듯이 이 모든 일들 우리의 힘, 우리, 우리의 생각, 우리의 판단, 우리의 능력으로 절대 절대 되지 않으나 다 이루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가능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갈 때 성령께서 선하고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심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그 길 끝까지 걸어가겠다고 결단하는 이 새벽 기도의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그럼 이 시간에 함께 삼백육십팔 장 찬송하신 후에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육십팔 장입니다.